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신상품 소개를 도와드릴 전략 엠디팀 권선영.
이정현 책임입니다.
지금 한 주 만에 날씨가 바뀌었어요. 겨울 아니에요?
저 오늘 네 겹 입고 왔어요.
네 겹이.
<laughs> 저 감기도 걸렸어요.
지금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간격이?
네, 이제 저희 팀에 감기 환자들이 많은데 저도 결국 옮았고요.
어.
이제 선영 책임님이 옮을 차례예요.
아니, 조심하라고 하지도 못할 망정.
<laughs> 네, 아유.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첫 번째 상품은 김예지 선수와 제휴한 예지력 시리즈 상품입니다. 사격에서 스타 선수가 이번 올림픽 때 나왔는데 김예지 선수하고 이번에 콜라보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김예지 선수 콜라보를 또 저희 팀에서 진행을 했잖아요.
맞아, 바로 제가.
네.
너무 힘들어요.
아우, 칭찬해요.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옴.
칭찬해, 칭찬해.
그래서 저희가 구월 달에 빨리 만나 뵙고 가장 빨리 나올 수 있는 상품 일정으로 이제 출시를 좀 해본 건데요. 첫 번째 나오는 상품은 삼각김밥하고 줄김밥 그리고 바나나입니다.
이번 주에 이렇게 삼 종이 나오고 또 총 준비한 에스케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열네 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컨셉을 조금 맞춰가지고 상품을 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는 사격하면 좀 집중력이 좀 중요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커피나 이런 건기식 쪽을 좀 준비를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운동선수다 보니까 이분이 몸이 엄청 탄탄하세요.
음. 그래서 닭가슴살을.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백질 충전하자라는 의미로 프로틴이 가득한 상품을 준비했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상품 제휴를 할 때 이것저것 많이 여쭤봤었는데 김예지 선수분이 과일을 엄청 좋아하신대요.
아. 음. 네. 아, 그래서 바나나랑 한 거예요?
맞아요. 네. 실제로 릴렉스 타임에 과일을 많이 드신다고 해서 그런 과일을 준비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꼭지를 좀 세 가지로 잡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음. 음. 또 요 김예지 선수 콜라보 상품명들이 one shot one kill 뭐 이런 식으로 사격이 연상되는 이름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먹으면은 모든 걸 충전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있고, 예지력이라는 사실 이름도 예지의 힘을 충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준비를 좀 했죠.
음. 너무 좋아요. 수능 대응해가지고 예지력을 통해서 문제를 다 맞춰라 뭐 이런 의미도 있는 거죠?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이게 굉장히 중의적인 의미를 많이 담은 뜻인데 점포에서 홍보하실 때 이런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말해도 되나요? 저희 예지 선수랑 만나기로 했잖아요.
어, 맞아요. 티저 한번 깔고 싶다. 네, coming soon.
그럼 이 상품 프로모션 같은 건 따로 없을까요?
아, 저희가 또 상품을 잘 판매를 해봐야 되니까 카드 할인 행사를 좀 붙여봤는데요.
어.
농협카드하고 하나카드로 결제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될 예정입니다.
음, 어, 이십 퍼센트.
십일월 한 달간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상품은 쓰리 엑스라지 베이컨 햄마요 김치 삼각김밥 그리고 두부 치킨 스테이크 버거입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삼각김밥하고 단백질을 가득 충전할 수 있는 이런 햄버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맞아요. 네. 베이컨, 햄, 마요, 그냥 맛있는 거 다 넣었네요.
아, 그쵸.
포인트가 그냥 밥이 아니라 김치볶음밥을 사용한 거예요.
오...
그래서 아주 짭조름하게 자극적으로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하나 그냥 순삭할 수 있죠.
네.
그리고 두부 치킨 스테이크는 나트륨을 조금 저감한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식약처에서도 요 인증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건강한 상품으로.
네, 그리고 두부하고 닭가슴살 이런 단백질이 가득한 그런 토핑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좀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상품은 리락쿠마 푸딩, 말차, 초콜릿, 그리고 커스타드 총 삼 종입니다. 저번에도 리락쿠마 상품이 좀 나왔었는데 이번에 푸딩이 또 나오네요.
맞아요. 네, 이번에 푸딩이 나오고 또 리락쿠마랑 콜라보한 상품인 만큼 리락쿠마 띠부실까지 들어간대요.
네, 이것도 랜덤이기 때문에 또 모으시는 수집가 분들이 너무 사고 싶은 그런 상품일 수 있겠죠.
맞아요. 또 이게 flavor가 삼 종이니까 좀 다채롭게 드셔보시면서 띠부실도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리락쿠마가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조금 핫해졌더라고요. 뭐 애니메이션 나온다고 그러던데?
리락쿠마가?
네, 그 티저가 지금 깔렸어요, 한번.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또 에스엔에스에 더 많이 올리고 하는구나.
네, 그 사람 댓글 엄청 달아서. 아, 그쵸, 그쵸. 이거 되게 호재죠, 호재. 다음 상품은 이웃집 두바이식 솔티 쿠키입니다.
아, 두바이.
여름을 강타한 두바이, 거기에 이어서 이번엔 두바이식 솔티 쿠키가 나오게 됐네요.
근데 이 두바이가 대란이 아직도 안 끝난 것 같아요.
아, 아직도 점포에서 보기 힘들어요.
네. 아, 아직 못 드셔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
네.
드셔보셨어요?
아, 저는 많이 먹어보긴 했는데, 어, 왜냐면 저 오픈런 하거든요.
아, 많이 먹어봤어요?
이제 나올 때 딱 가가지고 점심 저 이거 가져가면 안 될까요?
오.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쿠키는 맞아요.
근데 또 이렇게 이 탄이 나왔네요?
그 디자인도 일부러 약간 비슷하게 색깔만 좀 바꿔서 준비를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은 피스타치오 뭐 페이스트가 들어갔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아몬드 페이스트가 들어간다는 게 큰 차이점이죠.
맞아요. 네. 페이스트가 들어갔었는데, 아, 맞아요. 제가 또 준비해봤어요.
오, 아 진짜? 뭐야? 근데 생긴 건 똑같다 거의.
오, 여기, 여기도 카다이프 면이 있네? 어때요?
이번 주 중에 기분 제일 좋다.
음, 이게 아래쪽에는 쫀득한 쿠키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캐러멜이랑 아몬드 페이스트를 섞어놓은 카다이프 면들이 있고 위에 초코 쿠키, 소금으로 salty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단짠단짠하니 맛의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음.
나도 피스타치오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이 상품 일배수 발주 시 천오백 원 지급해드립니다. 사공오 고구마 엠빵은 고구마 분말을 첨가하고 꿀스틱을 별첨해서 달콤하게 즐기실 수 있는 빵이고요. 감자 엠빵은 감자 분말을 첨가하고 치즈 시즈닝을 별첨해서 담백 짭조름하게 즐길 수 있는 빵입니다. 네, 신씨네 브리또는 햄치즈, 매콤 로제 두 종이 준비되어 있고요. 햄치즈 브리또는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그리고 슬라이스 햄, 키위 소스로 구성되어 있고, 매콤 로제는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슬라이스 햄, 그리고 로제 소스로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든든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상품은 연세 밤 티라미수 생크림빵입니다. 저희가 밤 티라미수 컵케이크를 한창 팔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 이어서 이 빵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컵케이크 드셔보셨어요?
어, 저 간신히 먹었어요.
저도 첫날 딱 예약구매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굉장히 깊은 단맛이 나면서 맛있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밥맛 디저트를 출시하면은 바밤바의 맛을 이길 수 없다, 어떻게 하든 바밤바 맛이 난다 라는 그런 평가가 굉장히 많은데, 저도 직접 먹어봤고 여러 가지 후기를 보니까 바밤바 맛이 난다는 말은 정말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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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밤바보다는 저는 약간 화이트 초콜릿 같았는데 또 이번에 그 성화에 힘입어서 저희 밤티라미수 생크림빵이 나왔습니다.
네. 어.
이 상품도 마폴리 권성준 셰프님이랑 같이 참여를 해서 만들었고요.
네, 그래서 아예 이제 패키지에 권성준 셰프님의 얼굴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폴리라는 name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지나가시다가 어, 이거 흑백요리사의 그분 아니야?
맞아요.
라고 충동 구매를 하실 수도 있겠죠.
네, 요거는 초코빵에 테두리에는 커피 커스터드를 사용했대요.
네, 아무래도 티라미수가 에스프레소한 향이 좀 특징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커피 커스터드를 얹으면서 그런 맛을 최대한 구현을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속에는 밤 생크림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진짜 이건 티라미수 같은 맛이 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아마 출시하자마자 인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대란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이 들고요.
맞아요. 네.
발주 뜨면은 빨리빨리 네, 최대한 많이 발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월 삼십일 출시입니다.
다음 상품은 불맛 가득 직화 불곱창입니다. 지금 흑백요리사로 한창 또 주가를 달리고 계시는 백종원 셰프님하고 또 상품을 출시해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름에도 불맛이 있으니까 일단 불향이 많이 날 것 같고 또 포인트가 국내산 돼지 소창을 사용했대요.
음. 오. 거기에 이제 백종원님께서 직접 개발을 하신 특제 양념 소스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굉장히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요거는 행사가 있을까요?
네, 행사로는 십일월 한 달간 천 원 할인이 들어가서 실제로 팔천구백 원인데 칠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엠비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창녕 마늘 후랑크입니다. 네, 이 상품은 국산 창녕 생마늘이 들어간 직화구이 핫바이고요. 다음 상품은 우유에 빠진 딸기 그리고 바나나 주빌레 우유 두 종입니다.
원유 칠십 퍼센트에 생크림 일 퍼센트 그리고 딸기 바나나 과즙을 넣어서 좀 더 진한 맛으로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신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